예, 오늘 말씀의 제목이 베드로 사도의 구원입니다. 구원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영적인 구원도 있고, 어, 또 위기에서 구원하는 어, 이런 구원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어, 이런 모습을 같이 묵상하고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베드로 사도가 옥에 갇혔습니다. 단순히 잡아 가둔 정도가 아니고 다음 날이면은 사형을 집행하기 위해서 급박한 상황에서 갇혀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베드로 사도를 잡아 가둔 사람은 헤롯 아그립바 일 세인데 아마 이 앞부분을 설교할 때에 아그립바 일 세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주보에 보면은 어, 매주 지나간 설교를 실었는데 에, 오늘은 그 오늘 설교를 여기에 실었어요. 그래서 어, 원고대로 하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 원고 정리가 잘 안 된 상태에서 주보에 실어가지고 에, 그런데 하여튼 <clears throat> 참작하시면서 보시기 바랍니다. 헤롯 아그립바 일 세는 자기 할아버지 헤롯 대왕에 못지않은 막강한 권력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래서 유대, 갈릴리, 사마리아, 이두메, 드라고닛, 또 시리아 일부, 이게 넓은 지역을 다스리던 아주 절대 권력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보통 이전에 있는 박해자들과 같이 하지 않고 교회 첫째 되는 베드로와 두 번째 되는 야고보를 동시에 죽이려고 한 아주 어, 대단한 계획을 세운 사람이에요. 어, 그렇게 된 동기는 그 주보에 있으니까 보시고요. 하여튼 베드로를 붙잡아서 감옥에 가뒀는데 그 감옥은 어, 로마 시대 감옥 중에서도 아주 철저한 그런 감옥이에요. 이 감옥이 예루살렘 북서쪽에 있는 안토니아 요새라고 하는 에, 말하자면 총독이 머무는 곳에 대단히 그, 잘 이렇게 아주 큰 돌로 된 이런 요새 밑에 아마 지하 감옥에 갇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어, 당시에 죄수를 등급별로 이렇게 관리를 했는데 베드로 사도를 보면은 가장 어, 흉악범에 해당하는 그런 삼엄한 경비를 했습니다. 베드로 한 사람을 지키기 위해서 열여섯 명이 동원이 되는데 어, 밤을 열두 시간으로 계산하면은 어, 네 사람이 한 팀이 돼가지고 어, 사교대로, 그러니까 세 시간 단위로 졸지 않고 지켜라. 그래서 어, 네 사람이 한 팀이 돼서 베드로를 지키는데 두 사람은 어, 베드로의 양손에 쇠사슬로 서로 연결을 합니다. 그래서 죄수가 움직이면은 즉각적으로 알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양쪽에 쇠사슬로 간수가 같이 손을 매고 있었고 두 명은 또 앞에서 보초를 서는 삼엄한 경비를 했습니다. 이건 뭘 의미하냐면은 베드로 사도가 절대 탈출할 수 없게, 예, 그래서 그 사도행전 오 장에 보면은 베드로가 이미 천사들이 한번 예, 탈출을 시킨 경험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그립바가 이 베드로 사도를 철저하게 지킨 겁니다. 그리고 어, 다음 날 낮이 되면은 그를 처형하기 위해서 이런 계획을 세웠어요. 왜냐하면 아, 유대인들이 어, 이 교회를 박해하는 것을 기뻐하고 특히 지도자 야고보를 처형을 했을 때 유대인들이 대단히 환영하는 것을 보면서 어, 바로 교회의 우두머리인 베드로를 처형을 하려고 한 것입니다. 이런 어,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그러면 베드로가 어떻게 에, 구출을 받게 됐을까? 바로 이 부분이 오늘 말씀의 핵심적인 부분이고요. 어, 여기에 하나님의 구원이 에, 바로 오늘 주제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어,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이 하나님 구원의 특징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기 때문에 저는 바로 이 하나님의 구원을 중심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는 두 가지 구원을 받았어요. 하나는 영적인 구원이고 하나는 육신적인 구원인데, 우리가 이 두 가지 구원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항상 반복이 됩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면은 첫째로 하나님의 구원은 주권적인 구원이다. 우리 장로교의 핵심 교리 중에 하나가 하나님 주권 사상입니다. 하나님의 주권. 특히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주권적으로 구원하셨다. 이 주권이란 말은요, 하나님이 우리 인간들을 구원하실 때 누구와 상의를 한다든지 협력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판단과 결정에 의해서 구원하셨다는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 자녀된 것이요, 어, 뭐 우리가 좀 선행을 했기 때문에 구원하신 게 아니에요.
인간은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누구나 다 죄인일 뿐이지 거기에 우열이 없습니다. 어, 본질적으로 하나님을 떠난 죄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스스로 하나님을 찾아서 발견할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없습니다. 자, 여러분 주보에 보시면은 예, 시편 십사 편 일 절로 삼 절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불신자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 사상이 뭐냐면은 첫째는 무신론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예, 하나님 없다. 예, 무신론이죠. 그러나 두 번째는 어, 저희는 부패하고 소행이 가증하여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분들이 이의를 제기할 겁니다. 아, 난 착하게 살았는데, 나는 도덕적으로 살았는데, 여기서 말씀하는 건 그런 내용이 아니에요. 창조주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이 없다는 얘기예요. 나름대로는 자기가 착하게 살고 뭐 이웃을 위하고 뭐 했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원하는 인생을 살지는 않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실 때에는 선한 자가 없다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인생들이 없다는 거예요. 또 그 다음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쳤으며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하나님을 찾지를 않아요. 내가 어떻게 해보지? 예, 그게 전부이죠. 하나님을 의지하거나 하나님 누구십니까? 라고 찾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 하다못해 산신령 고목나무는 섬겨도요, 창조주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없어요. 이게 인간의 부패한 영적인 모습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 구절에 또 로마서 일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이 있는데 거기도 보시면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우준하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바꿨느니라. 자기는 무슨 식자라고 하고 많이 배우고 학식 있는 자라고 하는지는 몰라도 하나님이 보실 때는 그저 우준하고 무식한 자라 그런 얘기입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이 창, 창조하신 세계를 보면서 창조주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요, 피조물들을 섬기는데 피조물이라도 좀 그럴듯한 것을 섬기는 게 아니고 아주 형편없네요. 뭐 짐승을 섬기고, 예, 하여튼 지구상에 움직이는 건 다 섬겨요. 그래서 우리 그 네팔에 이제 가 있습니다만 우리 단기 선교팀이요. 그분들이 어, 섬기는 대상이 얼마나 되냐 그랬더니 이억 개가 라는데 이억 개. 예. 일본의 귀신이 이백만 개라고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랐는데 이백만은 거기는 쪽도 못 씁니다. 예, 힌두교에서 섬기는 신은 이억이나 돼요. 그러니까 움직이는 건 다 섬기는 거예요.
하다못해 쥐도 섬기고 파리도 섬기고 하여튼 그러니까 여기에 금수와 버러지 형상을 어떻게 하나님과 대체하느냐, 이게 인간의 타락된 모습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나라는 다릅니까? 그 많이 배웠다는 사람 고, 고관대작들이요, 예, 그 유명한 예, 옛날에 예, 백운학인가 무슨 점쟁이 집에 문전성시를 이루고 때만 되면은 그냥 돈보따리 싸들고 금두꺼비 들고 가가지고 자기의 운명을 묻는 이 어리석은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인간의 모습입니다. 이런 사람이 어떻게 스스로 아, 나는 죄인이구나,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지, 내가 하나님 자녀가 돼야지, 이런 생각을 스스로 가, 가질 수가 있겠냐 말이에요. 도저히 불가능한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이 스스로 하나님을 찾, 찾아 나오는 일은 기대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오히려 스스로 하나님의 아들을 세상에 보내셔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죽게 하시고 이 사실을 알려서 우리로 하여금 자기 자신의 처지를 깨닫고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구원의 길을 예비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 구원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비해 주신 것이지 우리가 찾아서 받은 구원이 아니란 말이에요. 지구상의 모든 종교들을 보면은요, 네 스스로가 고행을 해라, 네 스스로가 깨달아라, 네가 무슨 각성을 해라. 그러나 성경은 뭐라 하냐면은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고 영적으로 어두워서 하나님께 나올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이게 성경의 원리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삼십 절에 보면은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리고 하나님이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를 정하시고 선택하시고 불러내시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속죄하시고 예수님을 믿게 하셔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시는 일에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역사를 하셨다 그 말입니다. 바로 그런 하나님의 주권적인 구원에 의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내 자신이 하나님 자녀 된 것에 대해서 일말의 의구심이나 혹은 혹 내가 부족해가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안 됐다 어, 실패할까 봐 걱정할 염려가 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택하시고 부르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적인 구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구원은 즉각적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망설임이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은 순간적으로 우리에게 이루어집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은 베드로가 갇힌 그 감옥에 홀연히 주의 사자가 곁에 서매 옥중의 광채가 조여하며, 베드로가 서 있는 감옥이 졸지에 하나님의 천사가 서 있고 베드로는 그 천사가 나타난 순간 모든 것에서 다 풀려졌어요. 이때 베드로에게 주어진 시간은 대략 한 열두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날이 밝으면 처형이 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열두 시간 동안에 이 베드로의 처지에서 구해낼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이것은 인간적으로는 도저히 구출해낼 수 없는 상황이에요. 열두 시간 안에 무슨 변화가 일어나겠어요? 그저 잠깐 기다리다가 죽음을 맞이할 뿐입니다. 그런데 베드로 입장에서 보면은 이 열두 시간이라는 시간은 감옥에서 처형장까지 가는 시간이기도 하지만은 또 한편으로 보면 베드로의 남은 인생이 열두 시간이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남은 인생이 얼마입니까? 지금까지 얼마나 살았든지 우리 남은 인생은 예측할 수 없어요. 당장 내일이라도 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짧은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되는 구원을 우리 스스로 이룰 수 있습니까? 너무나 촉박한 시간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짧은 시간 안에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할렐루야. 성경에 보면은 그런 신뢰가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그 옆에서 죽은 강도가 있습니다. 살인 강도가, 요즘에 그 유명한 사람 있잖아요. 뭐 강 뭐 누구라고 하는. 그러니까 예수님 옆에서 사형당한 그 친구도요, 평생 강도질하고 사람 죽인 사람이에요. 그런데 지금 십자가에 매달려서 죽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 몇 시간 지나면 그냥 죽을 거예요. 여러분, 그 짧은 시간 안에 이 강도를 변화시켜가지고 하나님 자녀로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사람은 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 연초에 박효진 장로님 모시고 부흥집회하면서 어, 장로님 그 에, 청송감호소에 계실 때 그 어, 요즘 같이 그 흉악한 살인범들 전부 사형수죠. 뭐. 이런 사람들 형장으로 끌려갈 때 저 사람이 과연 구원받을까를 의심하면서 그래도 기도하고 그 형장으로 끌려가서 마지막 순간에 사형 집행을 미루면서 구원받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바로 그런 얘기가 있는 거예요. 이 강도가 십자가에 매달려서 죽어가면서 옆에 보니까 예수님이 거기에 매달려 죽으시는 거예요. 나야 살인 강도질을 했으니까 죽어 마땅하지만 이 양반은 도무지 이렇게 죽을 이유가 없는 분이 왜 십자가에 매달려 죽어야 되나? 그는 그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을 한 겁니다. 아, 저분은 자기 죄로 죽는 분이 아니구나. 나 같은 강도의 죄를 대신 지고 죽으시는 분이시구나. 그래서 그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께 요청을 했습니다. 주여, 당신의 나라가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그럴 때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서 말씀하셨어요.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서 그 강도를 즉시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이기 때문에 시간을 요하는 일이 아니에요. 정하시면 얼마든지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구원은 완벽합니다. 실수가 있을 수 없고 실패가 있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베드로 사도를 구원하실 때에 거기에 어떤 장애물도 어떤 가로막는 일도 없었어요. 막아도 소용이 없어요. 이것을 우리가 아주 힘든 교리적인 말로 하면 불가항력적인 은혜 이렇게 말합니다. Irresistible grace, resist 할 수 없는 그레이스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총을 베푸셔서 내가 너를 구원하겠다, 내가 너를 내 자녀로 삼으시겠다라고 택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때에 우리는 누구도 거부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오늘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 우리가 그와 같은 하나님의 불가항력적인 은혜에 대해서 은혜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천사가 나타나서 베드로의 옆구리를 걷어찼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가 너무나 깊이 잠, 잠을 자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 같은 은혜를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무슨 은혜요? 감옥에서 잠자는 은혜.
아니, 내일이면 끌려나가서 죽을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깊은 잠을 잡니까? 신기하죠? 이게 하나님 믿는 사람의 특권이에요. 여러분, 세상 흉흉하다고 해서 잠 못 이루고 그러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십니다. 베드로 사도가 속 편하게 쿨쿨 자고 있는데 천사가 와가지고 옆구리를 걷어차는 거예요. 빨리 일어나라. 그 양손에 간수들이 쇠사슬을 같이 연결해 놨는데 천사가 걷어차는데 일어나니까 쇠사슬이 스르륵 풀리는 거예요. 이 쇠사슬이 뭡니까? 오늘 우리를 붙잡아 매고 있는 죄악의 사슬, 사탄의 사슬, 우리 인생을 불행하게 만드는 모든 우리를 얽어맨 사슬들입니다. 죄의 사슬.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의 사슬이 단번에 풀려질 줄 믿습니다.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과거에 어떤 죄를 지었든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는 순간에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의 죄를 하나도 묻지 않으시고 다 죄의 정죄에서 우리를 풀어주십니다. 너는 죄 없는 완벽한 하나님의 자녀라. 이걸 우리가 칭의라고 합니다. 너는 의롭다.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내가 무슨 선행을 많이 해가지고 의롭게 보여지는 그 의가 아니라 하나님이 용서하심에 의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죄를 인정하지 않는 그것이 진정한 의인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에는 이거를 하나님의 의라고 말하는 거예요. 인간의 의가 아니고 나의 의가 아니고 하나님의 의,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용서받은 하나님의 의를 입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베드로가 쇠사슬에서 풀어지고 그래서 이제 천사가 옷을 입어라, 허리띠를 쳐라, 신을 신어라. 그러면 죄수가 도망치면 안 되니까 죄수가 밤에 잘 때는 이제 다 벗겨놓습니다. 그런데 천사가 쇠사슬도 풀어주고 옷을 입히고 신발을 신기고 어, 허리띠를 띠고 그리고 이제 따라 나오라고 하는데, 아, 간수들이 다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 멍하니 가만히 있는 거예요. 자는지 뭐 보초를 서는지. 예. 그래서 마지막 문에 딱 오니까 철문이, 육중한 철문이 있는데 철문이 저절로 쓱 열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때 우리에게 우리를 매고 있는 마귀의 사슬이 풀려지고 천국문이 우리에게 열릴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그 문을 통해서 거리로 나왔어요. 그런데 이때까지 베드로는 내가 지금 환상을 보는 건가 꿈을 꾸는 건가? 아니, 베드로는 본래 환상을 여러 번 봤기 때문에 야, 이게 또 환상인가 꿈인가 아 그러고 있는데 선선한 바람이 부는 걸 보니까 이게 진짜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마 베드로에게 깨닫게 하시려고 한 블럭을 걸어가게 하신 것 같아요. 한 블럭 걸어가면서 보니까 아, 이게 꿈이 아니고 생시도 어, 이제 생시인 겁니다. 예, 환상도 아니고.
아, 정말 하나님이 나를 저 헤로데의 손에서 구원하셨구나. 아, 정말 하나님께서 유대인의 뜻대로 되지 않도록 나를 이렇게 구원해 주셨구나. 베드로가 그 자리에서 깨달은 거예요. 사람은 구원받은 후 한참 있어야 깨달아져요. 아, 하나님 나를 이렇게 구원하셨구만. 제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후에요, 내가 받은 구원에 대해서 저는 한참 참 돌이켜보면서 내 지나온 역사를 돌이켜보면서 다시 내 인생의 역사를 썼어요. 나는 어렸을 때 전쟁에, 전쟁 중에 유복자로 태어났어요. 어렸을 때 가난한 집에서 살았고, 예, 어머니 슬하에서 난 아버님 얼굴을 모르고 자랐습니다. 그리고 어, 어렸어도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기고 청년 시절에 또 죽을 병을 앓고 그러면서 지내온 내 인생을 쫙 돌이켜보니까 이게 내가 똑똑하고 잘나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죽을 고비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구원하셔서 나를 보호하시고 그렇게 해주신 것이 그래야 깨달아지는 겁니다. 아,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돌보아 주셨구나. 여러분, 우리의 삶의 자취를 뒤로 돌이켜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지극히 보살피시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 자녀로 구원받은 것을 다시 한번 뒤로 돌아서 과거를 보면서 깨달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인생은 뒤를 볼 때 이제는 인간적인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한번 돌이켜보라고요. 내 인생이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지요. 오늘 이와 같은 하나님의 구원을 확실하게 깨닫고 감사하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것은 하나님의 구원은 지금도 계속된다는 사실입니다. 영적 구원도 계속되고 육신의 구원도 계속됩니다. 오늘 호기 자리에 예수님 아직도 믿지 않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시간에 예수님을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옛날에 여의도 광장에 빌리그라함 전도대회 때 이웃집 집사님의 손에 이끌려서 광장에 갔습니다. 빌리그라함 목사님 설교를 하실 때 제 마음을 열었어요. 그때 단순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우리는 구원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자녀가 되지 못하면 다 지옥에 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는 죄인입니다. 자백하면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믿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마음에 모셔드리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를 즉시 현재, 과거, 미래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해 주실 것입니다. 이 시간에 바로 예수님을 마음 중심에 모시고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 자녀로 하나님이 그 자리에서 인정해 주셔요. 오늘 바로 이 인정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육신의 구원, 물질 구원도 계속되는 거예요.
제가 지난 일월 십육일 날 수술 받았는데, 아, 남들이 다 간단한 수술이라고 그래가지고 정말 간단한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아무 생각도 없이 그저, 예, 예, 수술실로 끌려가는데 여덟 시 수술인데 일곱 시에부터 와가지고 뭐 하더니 수술실로 끌고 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눈 감았다 떴다 하면서 이렇게 보니까 거기 뭐 수술실 등이 잔뜩 달린 데 매달려 있어서, 아, 여기서 하는가 보다. 그리고선, 예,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평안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일월달, 이월달 성구를 외우면서 누워있다가 그래도 아직 시간이 안 됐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시편 이십삼 편 또 한 번 외우고, 그리고 이래대 와가지고 여기다 뭐 코에다가 예, 마취 이렇게 해서, 해서 수술이 됐습니다. 은혜, 은혜 가운데 다 됐죠. 이제 예, 이렇게 또 병실로 와서 이제 회복이 되는데 보니까 그 사람이 수술을 한번 하려면요, 사인을 여러 군데 해야 되는데 보니까 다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하나도 안 읽어봤지만은 뭐 돌발 사태가 있을 수 있으니까 다 인정하십시오, 그런 뜻인 것 같은데, 근데 사실 그런 것 같아요. 어, 제가 이 쓸개에서요, 돌을 거짓말 못해가지고 한 주먹 꺼내놨어요. 자갈돌이. 그걸 달고 다녔는데도 멀쩡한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또 좋은 의사를 만나서 수술을 하게 해주시고, 또 제가 잠깐 그 뭡니까 그 진통제, 어, 그거를 좀 이렇게 좀 더 놔달라고 하니까 진통제를 놔는데 잠깐 제가 의식불명에 빠졌어요. 어, 그래서 또 이제 깜짝 놀래가지고 퇴원한 후에는 또 뭐, 예, 혈뇨가 나온다고 그래서 또 깜짝 놀라서 응급실에 가는데, 에, 며칠 지나니까 또 깨끗이 낫고. 그래서 제가 가만히 그 과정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 인생에는 매 순간이 다 생명이 달린 위기의 순간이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만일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지 않는다면 우리가 어떻게 마음 놓고 살 수 있겠는가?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구원은 과거나 현재나 미래에나 언제나 계속됩니다. 우리 모든 삶의 순간마다, 위기의 순간마다 하나님의 손길이 계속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천구 년이 그래요. 이천구 년은 어느 해보다도 힘든 해입니다. 제가 그 주보에 잠깐 언급했지만은 세계 경제가 가장 대공황 이래로 큰 위기에 봉착해 있습니다. 또 이 위기는요, 그냥 지나갈 성질의 것이 아니에요. 크게 보면은 이 화폐 구조도 바뀌고, 그래서 아마 전문가들에 의하면은 이제는 그 미국의 기축통화가 이제는 어떻게 다른 걸로 교체될지도 모른다. 그리고 그동안에 누적된 지구상의 모든 부채가 이게 다 어떻게 해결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경제적인 격변이 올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시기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 아, 이런 어, 뒤숭숭한 시기에 강호순이가 나타나가지고 어, 마음을 더 뒤숭숭하게 만들고요. 또 이런 때 우리 또 앞에서 지도하시는 분들이 잘 하셔야 되는데 또 망치 들고 다니니까 또 마음이 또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보면은 어, 이 세상이 평안치 않아요. 그리고 모든 것이 다 위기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고 하나님 아버지가 계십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결정적인 위기에서 항상 우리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베드로를 열두 시간 후에 처형당할 베드로를 구원하시듯이 인간은 할 수 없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천구 년도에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무수히 많은 구원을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죽을 병에서도 구원받으시고 금전적인 위기에서도 구원받으시고 또는 이 세상 환경의 위험 속에서도 구원받으시고 또는 회사의 위기에서도 구원받으시고 모든 위기로부터 항상 하나님의 구원이 나타나는 특별한 한 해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을 체험하는 한 해, 하나님의 특별한 구원이 매 순간 나타나는, 우리 젊은이들 요즘 취업하기 힘들지요? 또는 우리 입시를 또 앞두고 고민하는 우리 자녀들도 있어요. 그러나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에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인생이 항상 최상의 길을 향해서 앞으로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요, 베드로가 체험한 놀라운 구원의 체험을 이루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